젓가락질 개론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3초를 당연히 적용해야지.
빈 접시로 두부를 옮겨보세요.
이렇게 뭐야? 오씨. 들어 올리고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야, 어디가 두부야? 야, 두부 어디가? 야야야야야. 자, 천천히. 이렇게 해서. 아! <laughs> 아니, 지 맘대로 움직여!
꺼져!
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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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안 들어 올려져. 아니, 안 들어 올려지고 막 손이 지 맘대로 해. 얘를 좀 약간 옆으로 밀어서 안 밀리네. 약간 밀렸는데? 아니, 약간 밀렸단 말이에요. 된다, 된다. 밀린다, 밀린다. 됐어. 오오오, 됐어! 간다, 간다! 가! 가라기오, 가라기오, 가라기오! 안 돼! 안 돼, 살려! 아! 샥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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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달았다! 샤! 샤! 이거 젓가락질 감도 때문이었네. <laughs> 야, 이거 왜 움직여? 그릇이 왜 움직여? 안 돼! 야, 너 그럼 일로 와. 이렇게 움직일 거면은 가까이 오고 콕 찍어서 바로 그냥 여기다가 다이빙. 오케이. 콕 찍어서 여기다가 바로 그냥 다이빙.
나가!
아! <laughs> 꼼수만 느는 것 같다고요? 아니에요. 원래 그런 건 것 같아. 내 생각에는. 포크처럼 콕콕 찍어서 넣는 게 맞는 것 같아. 왜 움직여, 왜? 아, 왜? 왜 지 혼자 움직이냐고, 도대체가. 오케이. 하! 콕. 좋았어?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? 쌀밥은? 어쨌든 넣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젓가락질을 꼭 그렇게 해야 되는 법은 없잖아요. 포크처럼 쓰면 어쨌든 젓가락이니까. <laughs> 어쨌든 젓가락으로 먹는 거잖아요. 됐다! 만두! 만두 일단 그냥 옮겨 담기로 해보자. 옮겨 담기. 야야야야, 왜 이러냐, 왜 이러냐. 야, 만두가 왜 단체 이동을 하냐. 이거 왜 이러냐. 만두 움직이는 거 처음 보냐고요? 예. 전 처음 본데요? 얘는 안 찍히나? 콕 찍어보자. 콕! 안 되네. <laughs> 반만 되는 거구나. 아니, 가운데다가 놓으면 안 움직여? 젓가락?
아니, 에바잖아. 에바잖음! 나 젓가락질 잘한다고, 나도. 닭부터 치우면 안 돼?
꺼져!
오케이! 좋았어. 해치웠고. 잡아. 아니, 왜 안 잡아져? 안 돼. 안 돼, 안 돼. 올라간 걸로 치는 거야? 오케이. 쟤 건들지 마. 이거나 먹어라. 아니, 슈발! 오, 될 것 같은데? <laughs> 5개 옮겼죠? <laughs> 쟤 어디 가니? 쟤 어디 가니? 아니, 진짜로. 아, 자꾸 어디 가? 아, 이거 떨어뜨려야 되네, 위에서. 아, 됐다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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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딸기.
자빠졌네.
아, 안 돼. 딸기야, 잘하나. 죽었다. 딸기로 하면 예쁠 텐데. 딸기야, 넌 내가 싫어. 안 돼!
안녕히 계세요.
야!
꺼져! 꺼져!
쓰레기 딸기는 버려. 필요 없어. 됐다!
안녕히 계세요.
제발, 나 이거 하면은 진짜, 이거 못하면은 진짜 이번 편에 희망이 없다고. 딸기 2개 얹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. 아! 됐다. 김치가 무슨 이렇게 육포처럼 단단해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안 돼, 안 돼. 김치야! 아, 상했네, 저거. 가지마. 가지마. 아, 붙어있어.
싫은데.
밥하고 붙어있으라고. 아, 너무 괴로워잉. 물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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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.
오, 나이스! 너무 잘했고.
나가!
아, 제발 제발 밑으로 빠지지 마, 제발. 아, 너 빠지면 진짜. 아, 살짝 밀어서 이렇게. <laughs> 됐다. <laughs> 깼다. 대단한 게임이다. 진짜 대단한 게임이야.
자, 이제 젓가락 챌린지 다음 도전자들 지목해주세요.
다음 도전자는요. 안 받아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스트레스 겁나 받은 거 아니야.